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블D 남직원입니다. 갤럭시 워치4 사용하시면서 배터리가 너무 적다고, 배터리가 빨리 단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배터리 절약하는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방법입니다. 첫 번째로는 GPS 끄는 방법이 있는데요. 불필요하게 쓰이는 경우에 배터리가 정말 많이 소요되는데요. GPS 끄는 방법은 한번 쓸어 내려주시고요. 여기서 이 GPS 활성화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꺼졌죠. 네. 두 번째 방법은 터치 민감도를 끄는 방법인데요. 터치 민감도는 풀 커버 케이스를 꼈을 때나 장갑을 꼈을 때도 터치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갤럭시 워치4의 기능인데요. 보시면 여기서 설정에 들어가 주세요. 설정에 들어가 주시고 디스플레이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쭉 내리시면 터치 민감도가 활성화되어 있죠. 네, 터치 민감도를 꺼주시면 됩니다. 풀 커버 케이스나 장갑을 끼지 않으시는 분들은 끄시고 사용하시면 배터리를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AOD를 끄는 방법인데요. AOD는 Always On Display라고 그냥 가만히 둬도 계속 항상 켜져 있는, 계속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 이 기능이 배터리를 많이 먹습니다. 왜냐하면 이 설정을 안 했을 시에는 워치가 이렇게 꺼지는데 사용을 안 하면 Always On Display는 항상 이렇게 워치 화면이 켜져 있기 때문에 배터리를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정에 들어가 주셔서 디스플레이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서 Always On Display를 꺼주세요. 네. 네 번째 방법은 바로 실시간 심박수 측정 끄기인데요. 이 기능은 정말 많이 사실 안 쓰시잖아요. 처음에만 심박수 측정하시지 사실 많이 안 쓰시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 실시간 심박수가 켜져 있으면 계속 이 센서가, 심박수 센서가 감지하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가 많아지게 됩니다. 설정 들어가 주시고 삼성 헬스 눌러주시고 여기서 심박수를 눌러주세요. 보시면 항상 측정으로 설정되어 있죠? 여기서 수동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 심박수 알림이 켜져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 꺼주시면 배터리 소모를 막아주실 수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방법은 삼성 헬스 알림 끄기입니다. 설정 들어가셔서 마찬가지로 삼성 헬스 들어가 주시면 쭉 내려주시면 이렇게 알림이 떠요. 활동 안 한 시간 알림, 이거 꺼주시면 좋습니다. 꺼주시고요. 운동 자동 감지도 꺼주시면 좋습니다. 꺼주시고요. 수면 중 혈중산소, 이것도 워치 사셨을 때 처음에는 많이 해보시는데 이제 쓰시다 보면 사실 이거 쓰지 않는 기능입니다. 꺼주시고요. 보시면 여기 스트레스도 항상 측정이 아닌 수동으로만으로 바꿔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 이제 배터리 절약 세팅이 된 겁니다. 배터리 절약 꿀팁 여섯 번째는 바로 손목 올려 켜기, 터치로 켜기를 꺼주시는 건데요. 보시면 디스플레이에 들어가 주시고 쭉 내려주시면 손목 올려 켜기도 켜져 있고 터치로 켜기도 켜져 있죠. 손목 올려 켜기는 뭐냐면 워치가 꺼져 있을 때 손목을 돌려주면서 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정말 편리하기 때문에 정말 필요 없으신 분만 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꺼주시고요. 그리고 터치로 켜기, 이것도 꺼주시면 좋습니다. 터치로 켜기는 뭐냐면 이렇게 터치를 한번 눌러서 켜주시는 기능인데 이것도 계속 터치 센서가 작동하기 때문에 배터리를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꺼주시는 게 좋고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사용하기 원하신 분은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편의에 맞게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터치로 켜기 같은 경우는 그냥 잘못 눌러서 켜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꺼두셔도 배터리 절약에 정말 좋습니다. 일곱 번째 배터리 절약 방법은 화면 자동 꺼짐 시간을 조절해 주시는 건데요. 보시면 디스플레이 들어가시고 화면 자동 꺼짐 시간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1분으로 돼 있죠? 근데 사실 이렇게 길 필요가 없습니다. 15초로 해주시면 적당하고요. 이게 어떤 거냐면 이렇게 화면이 켜졌을 때 몇 초간 유지할 거냐 이 얘기인데, 사실 15초면 충분히 시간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15초로 설정해 두시면 배터리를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하던 앱 화면 유지, 이것도 사실 저희가 갤럭시 워치에서 앱을 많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20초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2분 1시간 이렇게 돼 있으면 백그라운드에서 어플이 돌아가고 있을 때 계속 켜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20초로 해두시는 게 배터리 절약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와이파이를 비활성화 해주시는 것인데요. 핸드폰이랑 연결돼 있을 때는 와이파이를 꺼주셔서 사용하셔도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하시다면 켜주셔야겠지만 와이파이가 필요 없는 상황에서는 꺼주시면 배터리 절약에 좋습니다. 네, 이렇게 몇 가지 배터리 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정말 부족함 없이 하루 종일 워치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꼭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필요한 기능은 사용하시고 또 필요 없는 기능은 꺼주시고 필요에 따라서 조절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